안녕하세요. 보소티비의 오정현입니다. 오늘은 사망보험금이 상속재산이냐 고유재산이냐, 또 여기엔 또 세금을 내야 되느냐 내지 않아도 되느냐, 요거 생각보다 많이들 궁금하셔서 저희가 또 이걸로 또 소송했던 경험이 있어서 오늘 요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사망을 하게 되면 보통 3개월 이내에 상속에 관해서 신고를 해야 돼요. 내가 상속을 포기할 것이냐, 아니면 한정승인, 즉 이 채무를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을 상속받을 것이냐, 여기에 대해 결정해서 이제 신고를 해야 되는데, 보통 채무가 빚이, 그러니까 뭐 망인이 빚이 엄청 이게 누가 봐도 뻔한 상황이면 상속 포기를 할 것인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내가 채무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재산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를 경우에 이걸 차감해서 나머지 남는 부분만 받겠다라는 한정승인을 신청을 한단 말이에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상속을 포기하거나 한정승인 신청했을 때 사망보험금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에 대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게 상속재산이 들어가면, 상속재산이 들어가면 채무를 여기 변제를 해야 되잖아요. 빼야 되잖아요. 아니 상속 포기를 하면 아예 상속을 포기했기 때문에 보험금도 못 받는 거 아니야? 상속재산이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이 보험금은, 그 사망보험금은 고유재산에 들어갑니다. 즉 피상속인의 고유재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상속을 포기하셔도 또는 한정승인으로 상속을 받으셔도 요 사망보험금은 별개로 다 온전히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험금은 쉽게 말해서 고유재산에 해당되기 때문에 고유적인 내 재산인 거예요. 상속받는 사람의. 그렇기 때문에 요 개념을 좀, 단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운데 그냥 쉽게 제가, 저희 뭐 컨셉은 쉽게 설명하는 거니까, 이 상속을 포기하셔도 보험금 받으실 수 있으니까 청구해서 받으셔라, 이 말씀인 거예요, 결론은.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고유재산에 해당되기 때문에 유류분 청구라는 게 또 있어요. 그 형제들 간에 아니면 뭐 상속인들 간에 피상속, 그러니까 상속받을 사람들끼리 뭐 그 재산을 나누는 유류분 청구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서 또 다툼도 많이 있는데 소송도 많이 하고, 근데 여기 해당이 되지 않고 이건 고유재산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딱딱딱 그 상속받는 사람들만의 고유재산으로 딱 나눠져서 유류분 청구 대상도 아니에요. 요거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대법원 판례가 있기 때문에 뭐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참고하시면 되고요. 가끔 정말 이런 일은 거의 없는데 이제 사망 수익자를 피보험자 자신으로 해놓는 경우가 매우 매우 드물게 있습니다. 그때는 상속재산에 해당이 돼요. 요거는 근데 거의 없으니까 보통 그 사망시 수익자는 법정상속인 또는 아니면 그 가족 중에 한 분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놓기 때문에 이런 일은 없으니까 이건 뭐 그냥 논외로 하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보험금을 받았으면 세금을 내야 되는지 안 내야 되는지. 웃긴 거는 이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8조를 읽어보시면 뭐 인터넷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상속재산으로 분류가 돼요. 희한하게. 아까 당신이 말한 거는 고유재산이라며. 근데 왜 세금이 붙어? 근데 이거는 상속세법 및 증여세법에 의해서 거기에서는 특이하게 이거는 세금을 내야 되는 상속재산으로 봐요. 거기에서만. 이게 뭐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 좀 복잡한데, 이 사망보험금은 과세 대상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 자세한 거는 뭐 관련 세무사분들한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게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해서 받게 되는 이 사망보험금은 본래의 상속재산은 아니지만 간주상속재산이라고 해서 과세 대상에 해당된다 이건데, 왜 그러냐면 쉽게 말해서 이게 원래 상속을 하게 되면 당연히 세금이 붙잖아요. 상속세가 붙잖아요. 근데 이거를 내 재산을 보험을 가입해서 그 재산으로 이게 편법 증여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세금을 똑같이 매긴다는 뭐 취지로 보시면 돼요. 뭐 내가 물려줄 재산이 이렇게 뭐 1,000만 원이 있으면 이걸 1,000만 원치 보험을 가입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걸 온전히 다 이제 내가 사망하게 되면 질병사망보험 같은 경우 이렇게 이 보험으로도 이 상속할 수 있는 세금을 좀 최대한 덜 내고 이렇게 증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편법으로 세금을 안 내는 방법을 최대한 막고자 하는 법이니까, 제가 말하는 뭐 상속재산이냐 고유재산이냐 이런 개념을 이제 세금에서는 이제 좀 빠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편법 증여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막기 위해서 한 거니까 이런 어려운 단어 다 빼고 세금은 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더 자세한 뭐 세금 비율이나 금액 같은 경우는 세무사 사무실 통해서 확인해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조금 단어가 좀 어려운 단어가 좀 나왔는데, 요약하자면 사망보험금은 고유재산이기 때문에 상속 포기하셔도 또는 한정승인을 하셔도 따로 받으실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세금을 내셔야 된다는 부분으로 요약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게 사실 저희가 얼마 전에 소송 간 것도 이게 요 디테일로 들어가면 생각보다 요 관련된 그 판례가 아니면은 판례가 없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리고 그 이론으로 지금 아직도 대립되어 있는 개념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게 명확하게 이게 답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더 저도 이제 말하는 게 조심스러운데, 모르시겠으면 이런 인터넷 찾아보시다가도 모르시겠으면 전화 주시면 저희가 변호사님 통해서 확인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